또다시 방문한 키자니아. 첫 번째 체험은 운전면허. 열심히 운전면허 학습 중인 루빈이. 다음은 인디언 배우가 되어 공연을 해봤어요. 공연 연습 중인 루빈이. 열심히 공연하는 루빈이 잠시 감상해볼게요. 공연을 마치고 포토타임. 다음은 응급구조요원이 되어보았어요. 다음은 루빈이가 좋아했던 라디오 진행자. 여러 번 해봐서 그런지 아주 능숙하게 잘했어요. 직업 체험을 통해 본 키조는 은행에 적응했어요. 다음은 루빈이가 직접 유튜브 편집을 배워보는 크리에이터 체험을 했어요.
루빈이가 디아티비 소속 유튜버가 되면 좋겠네요. 디아티비 관계자분들 연락주세요. 크크. 다음은 가장 흥미로웠던 엠비씨 방송 체험. 음향이 좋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K-뷰티. 꿈이 이루어지는 곳 K kidzania. 생각은 깊게, 꿈은 크게, 놀면서 키우는 꿈의 스케일. 월드 클래스로 크게 놀아. 직업체험 테마파크 키자니아.
키자니아 소방서에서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크리에이터가 인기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네, 저는 키자니아 소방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경 키자니아에서 작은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이 불은 신속하게 출동한 키자니아 소방대원들의 오 분여 의해 오 분여 오 분 만에 무사히 껐습니다. 구조된 시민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불이 났을 때 손으로 코랑 입을 막았는데도 어지러웠어요. 아마 그때 연기를 좀 마신 것 같아요. 그때 소방대원분들이 오셔서 저를 구해주셨어요. 소방대원분들은 저의 생명의 은인이에요. 감사합니다.
키자니아에서는 화재 빠르게 진압한 소방대원들에게 표창을 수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루빈이었습니다.
그 밖에 키자니아 대학에서 웹툰 작가도 되어보고 촬영에는 없지만 레이서도 해보고 햄버거도 만들고 시리얼도 만들고 키조를 많이 모아 쇼핑도 했답니다. 참 알차고 신나는 시간을 보냈어요. 루빈이가 항상 행복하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잉.